삼성증권을 만들어 놨는데 제가 이벤트를 해놓은 게 없어 가지고 공유 드립니다. 앱 들어가셔서 왼쪽 제일 밑에 보시면 메뉴 있거든요. 들어가셔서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. 돋보기 클릭하시고 해외 투자라고 치세요. 그러면 해외 투자 지원 이벤트 있죠. 그거 클릭하시면 백불 더 퓨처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백 불 받기 해가지고 이렇게 레벨 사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신청하면 이렇게 이십 불이 바로 들어옵니다. 칠월 삼십일일까지 해외 주식 백만 원 이상 투자하면 이십 불 나오고요. 천만 원 이상 거래하시면 삼십 불이 또 나옵니다. 레벨 쓰리고요. 레벨 사는 일억 원 이상 매매하시면 삼십 불이 또 나옵니다. 이거는 레벨 사고요. 계속 사고 팔아도 천만 원은 맞출 수 있겠죠. 이런 방법도 있겠네요. 저는 백만 원 정도까지만 매매해서 이십 불만 더 받겠습니다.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동의 두 개 하시고요. 이벤트 신청하기 클릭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계좌 잔고 보시면 이십 불 들어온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해외 주식 수수료 이벤트도 있으니까 이것도 신청하시면 됩니다. 안내 한번 보셔도 되고요. 이벤트 신청하러 가기 클릭하시면 좀 전과 같은 동의하기 두 개 누르고 신청하기 누르시면 됩니다. 일단 이거를 하고 나서 매매를 하셔야 수수료가 조금이나마 덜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뜨죠. 알림이요. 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까지 되네요. 이거 보시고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